안녕하세요. 댄싱 디지털 쌤입니다. Contra Chaos 오십육 카운트 two wall 입니다.
Intermediate level의
네 번의 태그가 있습니다. 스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섹션입니다. Vine step과 jazz box가 나오는데 세 카운트씩만 하시면 됩니다. Side, behind, side jazz box입니다. Cross, back, side, cross shuffle입니다. Cross shuffle. 카운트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and 에잇. 두 번째 섹션입니다. 왼쪽으로 vine step 세 카운트와 jazz box 세 카운트 하시면 됩니다. Side, behind, side, cross, back, side. 앞으로 forward shuffle입니다. Step, ball, step. 카운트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and 에잇. 삼 번 섹션입니다. 앞으로 세 번 걸어가서 한 박자 hold합니다. Wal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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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왼쪽 백팔십 도 heel bounce 네 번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카운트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네 번째 섹션입니다. Side rock recover weave step입니다. Behind side cross. 한 번 더. Side rock recover 오른쪽 weave step입니다. Behind side cross. 카운트 원, 투, 쓰리, and 포, 파이브, 식스, 세븐, and 에잇. 다섯 번째 섹션입니다. Side hold, ball side hold together. 오른쪽으로 구십 도 도시면서 forward step 하십니다. 그 다음에 왼발 앞으로 forward step 하시면서 오른쪽 사분의 삼 턴 몸을 돌립니다. 그 다음에 사이드 카운트. Hold는 박수를 치보도록 하겠습니다. 원, 투, and 쓰리, 포, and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여섯 번째 섹션입니다. 왼쪽 weave step입니다. Behind, side, cross, side. 앞으로 스텝 하시면서 jumping이 있습니다. Out, out step입니다. 한 박자 hold, 한 번 더 jumping, step, step, hold. 카운트 원, 투, 쓰리, 포, and five, six, and seven, eight. 여덟 번째 섹션입니다. 박스 스텝입니다. 왼쪽으로 구십 도씩 네 번을 돌 건데 오른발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왼쪽으로 구십 도 도시면서 오른발 side hold, 구십 도 왼쪽으로 도시면서 왼발 side hold, 왼쪽 구십 도 도시면서 오른발 side hold, 왼쪽 구십 도 돌면서 왼발 side hold. 카운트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풀 카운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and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and 쓰리, 포, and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포, and 파이브, 식스, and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Hold죠? 자, 여기서 태그가 있습니다. 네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여덟 번째가 있습니다. 네 번째 wall은 여섯 시부터 시작하는 거죠. 해보겠습니다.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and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and 쓰리, 포, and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포, and 파이브, 식스, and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한 번 더 태그 있습니다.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하시고 다섯 번째 wall이 시작이 됩니다. 다섯 번째 wall 해보겠습니다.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투, 투, 쓰리, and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and 쓰리, 포, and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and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네 번째, 여섯 번째, 여덟 번째 wall은 열두 시 방향에서 태그를 하시면 되고, 일곱 번째 wall은 여섯 시 방향에서 태그를 하시면 됩니다. 한번 해보세요.